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미국 씨피아이 발표 이후 비트코인은 십만 달러를 넘어섰다고 분석됐습니다. 미국 에스이씨가 비트와이즈의 새로운 암호화폐 이티피에 대한 대중의 의견을 수렴하기 시작했습니다. 암호화폐 분석가 다크 디펜더는 리플의 긍정적인 상승을 시사했습니다. 시티은행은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 달러의 지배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현지 시간 십일 일 가상자산 전문 미디어 코인텔레그래프는 비트코인이 미국 씨피아이 현물 매수세에 따라 십만 달러를 재돌파했다고 분석했습니다. 매체에서는 미국 십일월 씨피아이가 예상치에 부합하면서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다시 양수 범위로 돌아섰고 현물 매수세가 살아남에 따라 비트코인이 다시 사상 최고치를 돌파할 수 있다는 신호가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설명했으며 선물 시장에서는 단기적으로 십만 천오백 달러 선에서 저항이 나타난 상황이라며 일부 애널리스트들은 비트코인이 십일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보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미국 노동부는 십일월 씨피아이가 전년 동월보다 시장 예상치에 부합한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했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미국 에스이씨는 최근 제출된 문서에서 비트와이즈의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포함한 새로운 이티에프 제안에 대해 관련 법률에 부합하는지 여부를 포함한 서면 데이터, 의견 및 논쟁을 제출해달라고 밝혔습니다. 현지 시간 십일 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데일리호들에 따르면 비트와이즈는 소셜미디어 플랫폼 X를 통해 이번 듀얼 이티피의 목표를 설정하며 시장 가치 기준으로 두 가지 가장 큰 디지털 자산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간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투자 상품을 제공하는 것이라고 밝혔으며 에스이씨는 이번 신규 이티피가 이전에 승인된 현물 비트코인 이티피와 현물 이더리움 이티피와 본질적으로 동일한 방식으로 운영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비트와이즈는 지난 십일월 에스이씨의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포함한 이티에프 출시 계획을 발표하며 에스 원 등록 신고서를 제출한 바 있으며 에스이씨가 비트와이즈의 새로운 제안을 어떻게 평가할지 그리고 이로 인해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투자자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십일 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게이프에 따르면 다크 디펜더는 리플이 일일 차트에서 에이비씨 조정 파동 패턴을 거의 마무리하고 있으며 이십사 시간 내에 이 점 오이 달러를 돌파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저항선을 넘어설 경우 오 점 팔오 달러를 거쳐 시장 사이클의 정점인 십팔 점 이이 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했으며 그는 과거 엘리엇 파동 이론을 근거로 리플이 이천이십오 년 중반까지 십팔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예측한 바 있습니다. 또한 리플랩스가 뉴욕 금융서비스국의 승인을 받아 알엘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할 예정이라는 점도 리플의 상승 모멘텀을 강화할 수 있는 주요 요소로 언급했습니다. 또한 최근 리플의 고래 투자자들이 가격 하락 국면에서 약 일억 개의 리플을 추가 매입했다는 소식도 전해졌으며 에스이씨 소송이 종료되거나 새로운 행정부가 소송을 취하할 경우 리플의 가격 상승에 추가적인 촉매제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십일 일 가상자산 전문 미디어 더블록에 따르면 시티은행이 보고서를 통해 스테이블 코인 채택과 성장이 미국 달러 지배력 강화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해당 보고서는 가상자산은 처음부터 중앙은행 발행 통화에 일부는 비트코인이 미국 달러 패권을 끝낼 수 있다고 믿고 있다고 전했으며 스테이블 코인은 가상자산 거래량의 오분의 사 이상을 차지하며 대다수 미국 달러에 고정되어 있고 또한 달러 현금 보유액과 미국 국채로 뒷받침되며 미국 정부가 스테이블 코인을 더욱 합법화한다면 유에스디의 지배력이 강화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나아가 규제 명확성은 스테이블 코인의 매력을 잠재적으로 더욱 높일 수 있다라며 달러의 자리를 뺏는 게 아닌 달러가 전 세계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영상 링크 하단에 보시면 크립토시그널 공식 홈페이지 링크가 있습니다. 회원가입하시면 다양한 코인 정보와 함께 비트코인 분석, 실시간 뉴스, 무료 트레이딩 교육, 코인 주요 일정 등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한 유익한 카테고리가 준비되어 있으니 편안하게 가입하셔서 홈페이지 이용해보시면 투자하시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크립토시그널이었습니다.